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긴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이번 영상은 저희 가족이 가을마다 하는 이벤트를 촬영해 봤어요. 미국에서는 가을이 되면은 이렇게 호박을 사다가 현관이나 집에 장식해 놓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특히나 아이들은 농장을 방문하여서 여러 가지 액티비티나 구경을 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이 농장에는 또 특별한 것들이 있는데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액티비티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좋아하는 동물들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해요. 동물 냄새가 좀 나지만 아이들은 그런 거 상관 안 하고 이렇게 방문하여 구경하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 호박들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작고 줄무늬가 있는 호박도 있고 아니면은 크고 오렌지색 이런 <laughs> 호박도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아주 큰 거를 골랐는데 곤란하네요. 이 호박의 가격은 무게당으로 계산해서 큰 거를 사면은 좀 곤란하죠. 사과로 만든 도넛, 사과로 만든 과자, 그리고 이렇게 사과로 만든 사이다까지 여러 가지 사과로 만든 제품들이 있는데요. 사과가 제철이라서 아주 맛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계산을 하는데 가격은 솔직히 마트에서 사는 게 더 저렴해요. 아이들이 점점 커가지만 내년에도 또 오길 바라면서 이제 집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이 사과 도넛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몇 개 더 살 걸 후회하고 있는데 <laughs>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이 애플 사이다도 약간 독특한 사과 주스의 맛이 나는데 안 드셔보신 분이면 한 번쯤 마셔볼 만해요. 그리고 저 사과 도넛은 정말 정말 강추. 꼭 드셔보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